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리노공업이 이 파란색 이십일선을 이쁘게 지지받으면서 상승을 이어나가나 했는데 이때 갭으로 급락이 나오더니 그래도 이 장대 음봉까지 뽑았지만 마지막 백이십일선에서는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장대 양봉을 뽑아냈어요. 자, 올해 일 분기 이 실적 컨센서스를 뛰어넘는 매출이 나올 거다. 이런 증권사 리포트들이 나오면서 목표가도 줄줄이 상향하고 있는데, 자, 그래도 지금 머리 위에 곧바로 이런 무거운 갭 저항과 이 이십일선 저항이 동시에 눌러주고 있는 만큼 단타로 좀 이탈을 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더 끌고 가면서 추가 상승을 바라봐도 좋을지, 자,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까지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리노공업 보시면은요, 지금 이 단순히 뭐 테마성 급등이 아닙니다. 주식의 본질적인 가치죠. 바로 실적과 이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나온 상승인 만큼 일단은 추세적인 상승은 더 이어갈 거다. 이런 바탕은 좀 깔아둔 거고요. 여기에 온디바이스 이 에이아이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하면서 관련주들 뭐 제주반도체라든지 심텍이라든지 다들 상승이 나오고 있잖아요. 자, 이런 관련주 중에서도 이 종목에 더욱더 커다란 수급이 집중되고 있는 이유가 바로 더욱더 부각될 수 있는 이 호재. 자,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장대 양봉을 뽑아내고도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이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유 중이신 분들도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요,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리고 있는 이 의도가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지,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쫓아다니고 이렇게 좀 빠졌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확실한 정보를 깔아두고 매매를 하셔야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다시 한번 급등 나오는, 꼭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이 호재 하나가 남아있다. 자, 그럼 앞으로 어떤 호재로 어떻게 엮어서 추가적인 이 상승이 과연 어디까지 나올지, 그럼 이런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내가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결국 주식은 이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네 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리노공업 적어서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문자 남겨주신다고 따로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꼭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거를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이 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이 종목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 호재를 딱 터뜨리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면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릴 때마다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이거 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이 정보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 정말 만족스럽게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실망하고 포기할 때가 아니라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종목명 이거 다 쓸 필요도 없이 그냥 맨 앞에 두 글자 리노라고 간단하게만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좀 세력을 이용해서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 호재 정보 이런 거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는지 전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꼭 가만히 있다가 호재 터지고 나서야 그때 고점에서 물리고 나서야 이렇게 돼버리면 아 이때 가서야 또 어 이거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은요 제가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좀 전환하시고 어, 수익 중이신 분들은 더 커다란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정보 좀 직접 눈으로 확인하셔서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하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 오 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리노공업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리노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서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단타 수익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부자친구의 힘순 찐주식 종가 베팅도 한 번씩 참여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뿐만 아니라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